원래는 좋았는데 아이 낳고 급 나빠졌습니다. 결혼 초에만 하더라도 정말 시어머니 잘 만났다 친구들에게 자랑까지 한 시절도 있었죠. 시어머니도 수시로 저에게 전화하시며 살갑게 대하시고 나는 며느리가 편하다는 둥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다는 둥 이야기하시는 게 진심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나중에서야 깨달았죠. 제가 편하다는 건 그만큼 만만하다는 뜻이라는 걸. 아무튼 시어머니랑 잘 지냈는데 시어머니 본심을 알고 거리를 뒀어요. 아기 낳으면서 힘든 며느리보다는 아들 챙기는 그 모습들과 육아 참견하면서 저를 대우해 주시지 않는 모습을 보고 질려버렸고 결국에는 사이가 멀어졌어요. 딱 도리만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일 있을 때만 연락합니다. 어머님도 제 마음 아시겠죠. 목소리부터 달라졌으니. 잘하다 안 하니 엄청나게 괘씸하셨는지 연락하는 걸로 한동안 엄청나게 괴롭히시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렇게 나오시니 더 연락하기 싫더라고요. 지금은 서로 불편해하며 그럭저럭 지내고 있습니다. 저랑 멀어진 후 남편한테 많이 기대시더라고요. 불쌍하게 눈물바람 하셔서 남편이 그 뒤로 자기 엄마 불쌍하다며 엄청나게 챙겨요. 먼저 전화도 하고 집에도 가자 하면서 그러대요. 그건 상관없는데 시어머니가 거짓말을 하시네요. 어제가 제 생일이었는데 남편한테 그러셨대요. 매년 며느리 생일마다 내가 며느리 통장에 용돈 넣어줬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나도 좀 힘들고 어렵겠네. 네가 내가 준 것처럼 해서 나 좀 대신 챙겨줘라. 통장으로 이체해줘. 그러셨다네요. 그동안 용돈 받았냐고요? 저 처음 듣는 이야기거든요. 딸 돌 때 지금은 돈이 없으니 다음 달에 해주신다더니 1년 넘도록 나 몰라라 하시길래 그 얘기 꺼내니 그때 내 생일에 돌 선물 겸 내 생일 선물이라고 20만 원 넣어주신 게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그게 2년 전인데 남편한테 매번 챙겼다 하셨다네요. 아니었지만 혹시 몰라 다른 통장으로 잘못 넣으신 것 같다고 확인해보라 했더니 남편이 어머니께 확인했고 어머니는 아니라고 매년 넣었다고 하셨답니다. 아니, 통장에 찍힌 게 없는데 우긴다고 될 일입니까? 정말 넣으셨다면 저는 그거 받고 감사 인사 한 번도 안 한 개념 없는 며느리인 건데 왜 한마디도 안 하셨는지 너무 어처구니가 없네요. 왜 이런 황당한 거짓말까지 하시는지 정말 모르겠고 거짓말 하시는 게 티가 나다 보니 너무 싫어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자기 엄마 말만 듣고 한치의 의심도 못하는 남편도 같이 싫어지네요. 이번 설에 얼굴 보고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얼굴에 다 티가 나는 편이라 진심이 아니면 살갑게 잘 못 대하겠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어찌된 일이냐 물으면 분명 내가 넣은 줄 알았는데 웬일이니? 하실 거예요. 툭하면 그러셨으니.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뻔한 거짓말인데 남편은 절대 거짓말이라 상상도 못할 거고 시어머니가 날 챙겨주려 했다는 마음만으로 자기 엄마가 나를 엄청나게 챙긴다 생각할 거라는 거. 그게 사람 미치게 한다는 거죠. 시어머니도 이걸 노리신 걸까요? 그 생각을 어떻게 깨줘야 할까요? 후기. 시어머니의 뻔한 거짓말에 큰맘 먹고 속아드리기에는 남편이 너무 철석같이 자기 엄마를 믿고 있는 게 참 얄밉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시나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시어머니에게 말했죠. 어머님, 다행이에요. 은행에 문의해봤더니 찾을 수 있다더라고요. 당장 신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했더니 무통장으로 넣은 것 같다고 하셔서 걱정 마세요. 무통장도 주민등록번호 넣으니 찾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지점이세요? 했더니 약간 움찔하시면서 여기저기라고 자꾸 말을 바꾸셔서 나랑 다시 가보자 했습니다. 본인이 먼저 가봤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더라 하셔서 무통장은 확인 안 해보셨을 테니 다시 가보자 했고 그렇게 계속 발뺌하시니 진짜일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정말 거짓말인데 은행까지 갈까 싶었는데 은행에 가게 되었고 은행 직원이 받는 사람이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그분한테 부탁해보라고 하셔서 그게 저라고 나한테는 들어온 게 없다 했더니 그럼 안 보내신 거라고 하셨어요. 정말 보낸 거라면 계좌 오류로 들어가지지도 않을 뿐더러 혹시라도 다른 계좌로 들어갔다 해도 세 번 다 그럴 수가 있겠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세 번 다 안 들어간 거는 사실 좀 말이 안 돼요. 안 나오셨네요. 착각하신 것 같아요. 라고 했지만 아니랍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거래하는 은행이 두 곳인데 여기 말고 다른 곳 내일 가봐야겠다고 하시네요. 은행 직원분께 어느 은행을 가도 마찬가지죠? 했더니 그분이 맞다고 받으시는 분이 이력이 없으면 안 나오신 거라고 다시 말해주셨지만 아니래요. 아이고 이상하다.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내가 세 번이나 정말 너한테 용돈 보냈는데 너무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이게 무슨 일이니? 하시더군요. 어디 은행에서 넣으신지도 기억 못 하시면서 뭐가 생생하게 기억이 나신다는 건지. 저도 여기서 끝내고 싶어서 어머니 오늘 며느리 생일이네. 돈 넣어줘야겠다. 라고만 생각하시고 깜빡하신 거 아니에요? 했어요. 그러면 정말 그런가 하실까 싶었는데 끝까지 아니랍니다. 자기는 할 일은 하고 사는 사람이라고 시누이 생일과 아들 생일은 안 챙겨도 제 생일은 매번 챙겼다고 하시면서 언제부터 보내셨냐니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저 오고부턴 쭉 챙기셨대요.
치매는 아니에요. 그냥 거짓말하고 계신 건데 우기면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계속 앵무새처럼 이상하다 이 말만 계속 반복하며 은행에서 나왔고 그렇게 각자 집에 왔습니다. 제가 친구한테 이야기하니 친구는 계속 끝까지 파헤치라는데 너무 억울하고 분하면서도 일단 너무 지치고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고 사람이 싫어지네요. 남편까지 싫어질 것 같아요. 지금껏 그냥 대우받고 싶어서 저러시나 보다, 잘한다 안 하니 괘씸해서 저러시나 보다 했는데 이젠 무서워요. 남편이랑 사이 갈라놓고 싶어서 저런 거짓말까지 하시는 것인지. 보통 사람들은 민망해서라도 하다 말잖아요. 근데 끝까지 저렇게까지 하는 걸 보니 소름 돋네요. 저러다가 내가 안 한 일까지 안 한 말까지 했다고 할까봐 그게 가장 무섭네요. 어머니가 아무리 이상하게 머리를 쓰고 거짓말을 해도 남편만 아니라고 믿어준다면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남편은 몰라요. 자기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 아들과 며느리에게 보이는 얼굴이 천지차이라고 말해줘도 믿지 않는 것 같아요. 이번 일도 더는 얘기 안 하는 거 보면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자기 엄마 이상한 사람 되는 거 싫어서 조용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싫네요. 나라면 안 그럴 텐데. 내 부모가 그랬다면 남편한테 미안하다 사과할 텐데 안 그러는 남편이 진짜 남처럼 느껴져서 실망스러워요. 최종. 그냥 이렇게 우기는 어머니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까 했지만 남편의 미지근한 반응도 짜증나고 점점 자신의 거짓말에 빠져서 당당하게 구시는 시어머니도 어이없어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어머니께서 다른 지점에서 돈 보내신 것 같다는데 같이 가보는 게 좋겠어. 확인해서 나오면 정말 다행이고 내 주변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머니가 치매였던 경우가 있었대. 혹시나 걱정돼서 치매는 초기에 잡는 게 중요하다길래. 그랬더니 남편의 눈빛이 걱정 어리게 바뀌면서 월차까지 쓰고 가겠다 하더라고요. 당연히 거기서도 같은 말 하지요 뭐. 돈은 보낸 이력이 전혀 없었고 그제서야 남편이 걱정되었는지 혹시 모르니 치매 검사라도 받으러 가는 게 어떻겠냐고 했나 봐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당황하셨는지 갑자기 울고 불고 내가 무슨 치매냐며 길거리에서 펑펑 우셨나 봐요. 그렇게 한참 우시다가 진정하시고는 아 맞다. 내가 생각해보니 매번 보내야지 생각만 하고 은행에 멀어서 못 왔나 보다. 요새 내가 무릎 아파서 잘 못 나왔잖아. 하도 보내야지 생각만 하니 보냈다고 생각했나 보다 하시며 실토하시더래요. 거짓말쟁이보다 치매로 의심받는 게 더 싫으셨나 봐요. 암튼 그렇게 스스로 본인이 착각하신 걸 밝히셨기에 남편은 그제서야 저한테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하다. 엄마가 완전 착각하셨나 봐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평소 성격 같으면 벌써 몇 번을 전화하셨을 것 같은데 본인도 민망한지 일주일째 연락도 없네요. 아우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거짓말로라도 생색내고 싶으셨나 봐요. 진짜 시어머니의 속마음은 이해를 못하겠어요. 앞으로도 찜찜한 일 있으면 끝까지 파헤치려고요. 당하고만 살지 않는다는 거 보여드리랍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와, 남편이 바보네요. 시어머니가 안 좋아하고 사이도 안 좋은데 뭐하러 용돈 받고 그래요? 그냥 앞으로 안 주셔도 된다고 하세요. 겨우 그 몇십만 원 주고 도리 운운하며 효도하라고 소리 들을 바에야 나는 안 받고 말겠어요. 어머니한테 앞으로 안 보내주셔도 마음만 받겠다고 하시고 님도 마음만 드리세요. 돈 안 되는 꽃다발 같은 거나 보내시면 되겠네. 예전에 우리 엄마 집 나가니까 할머니가 하는 말이 방에 뒀던 돈이 200만 원 없어졌다 엮더라고요. 할머니들 개헛소리 엄청나게 잘해요. 경찰에 왜 신고 안 했느냐고 난리치고 나왔는데 아마 딴 데 가도 그 소리 엄청 하고 다녔을 거예요. 두 번째 사연. 다 정리하시고 실버타운 가신다는 시부모님에게 아주버님이 재산만 요구하네요. 안녕하세요. 시댁 재산 관련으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바로 이야기 시작할게요. 시댁은 형, 남편, 여동생 3남매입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80대 중반이신데 정정하세요. 두 분이서 취미생활도 같이 하시고 운동도 다니시고 아프신 곳 하나 없으시고 두 분이서 함께 하시는 모습에 저희도 마음 놓고 삽니다. 그런데 얼마 전 시부모님께서 3남매를 부르셨어요. 먼저 형제 상황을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아주버님은 두 번 이혼하고 여자 바꿔가며 동거를 하시다가 이번에 혼인신고는 안 하고 사실혼으로 10년째 같은 분이랑 사십니다. 이혼 당시 아이들은 첫째 부인과 사이의 아들만 시부모님이 키워주시면서 대학까지 보내주셨지만 그동안 아주버님은 아이의 교육비나 양육비 한 푼 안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시집온 지 30년 넘었지만 아주버님 뵌 적은 5번 정도입니다. 명절이나 집안 행사 참석을 거의 안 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본가에 연락도 안 해서 시부모님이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내려놓고 사십니다. 어쩌다 명절에 본가에 오면 대화도 없고 방에만 계시다가 식사하시라 하면 나와서 드시고 저녁에는 친구 만나 술 마시고 다음날 숙취로 늦게 일어나서 밥 먹고 본인 집으로 갑니다. 시누이는 어디 흠잡을 데 없이 부모님께 잘하고 집안 살림도 잘 챙깁니다. 저희한테도 아이들 생일, 저희 생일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챙겨줍니다. 저희는 시댁과 3시간 거리인데 아이들 학교 다니고 할 때는 2달에 한 번 정도밖에 못 들여다봤습니다. 지금은 아이들 다 외지로 나가 살고 우리도 적적해서 한 달에 두세 번 시댁 가서 놀다 옵니다. 그런데 삼남매를 앉혀놓고 하시는 말씀이 두 분이서 이제는 실버타운에 들어가시겠다고 합니다. 시누이네와 저희 부부는 자식들이 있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저희가 좀 더 자주 찾아뵙겠다 말렸는데 아주버님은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 라고 하더군요. 시부모님 참 알뜰하게 사셨어요. 재산은 집 한 채와 현금을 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현금은 두 분이서 실버타운에서 10년 이상은 펑펑 쓰고도 남으니 본인들이 가지고 쓸 것이며 집은 요즘 7억 정도 하던데 어차피 처분해야 하고 본인들 죽고 나서 정리하려면 복잡할 테니 되는 대로 바로 집을 내놓으시겠다고 합니다. 셋이서 똑같이 나누라고 하시네요. 재산 준다고 하면 좋을 것 같죠?
시누이랑 남편이랑 저 그 말 듣고 울었어요. 고모부도 옆에서 고개만 숙이고 계시고요. 마치 정리 다 하고 바로 떠날 것 같은 마음. 이 재산 받으면 두 분 다시는 못 볼 것 같은 이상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음 추스르고 남편이 말했어요. 그래도 집이라도 있어야 남매들 모일 장소도 되고 그 김에 얼굴 한 번 더 보는 거죠. 두 분 실버타운 들어가시면 우리 가족들 얼마나 만나겠어요. 급하지 않아요. 10년 뒤, 20년 뒤 아주 나중에 두 분 돌아가시면 그때 자식들이 똑같이 나눌 테니 살아계시는 동안은 건드리지 말아요. 왜 벌써부터 그걸 처분해요? 했어요. 그랬더니 아주버님 쭉 듣고만 계시더니 그래요. 이건 나중 문제라 쳐도 그런데 내가 장남인데 왜 셋이 똑같이 나눕니까? 라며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편 순간 화나서 부모님 앞에서 소리 질렀어요. 형이 여태껏 집에 어떻게 했냐고, 뭘 했냐고, 집에 제사가 있어서 형이 지낼 것도 아니고 땡땡은 본가에 맡겨놓고 들여다보기를 했니, 땡땡이 교육비를 내줘봤니, 형 이혼할 때마다 위자료 대신 내준 것도 알고 있고 여자 바꿔가면서 보증금 없다고 손 벌린 거 다 알고 있다. 형은 입이 있어도 가만히 있어야 한다며 소리 질렀더니 부모님 앞에서 그게 네 돈이냐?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싸가지 없이 형한테 큰 소리야. 내가 어떻게 살았던 네가 무슨 상관인데 하며 쌍욕을 퍼붓네요. 환갑이 지난 나이예요. 몸싸움 날까봐 서둘러 남편 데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본가에 전화해서 두 분 돌아가시고 나면 형이 집 차지할 태세라며 살아계실 때 집을 내놓으시고 그 돈 전부 사회에 환원하시는 게 어떻냐고 했습니다. 부모님은 그래도 자식들한테 남겨주고 싶으시겠지요. 남편이 저한테 그럽니다. 그래, 솔직히 유산 받으면 좋지. 그런데 그 새끼한테 가는 거 못 보겠어. 부모님 속만 썩인 사람이 저렇게 대놓고 바라는 거 정말 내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네, 유산이야 부모님 마음이시지요. 아마 안 된 마음에 더 주고 싶은 자식도 있을 테고요. 아, 모든 걸 정리하는 것 마냥 이야기하시는 부모님의 행동에 그 자체만으로도 속상한데 유산 가지고 벌써부터 형제끼리 이런 일이 생기니 마음이 너무 복잡합니다. 남편 마음도 알 것 같고요. 솔직히 아주버님이 너무 야속하네요. 후기. 남편이 시부모님 따로 만나서 이야기를 했어요. 안 그래도 매일 아주버님 장남이랍시고 뒷수습 해주는 시부모님 보면서 속상했는데 저렇게 벌써부터 부모님 재산 장남 거라고 생각하는 형 보니 너무 속상하다고, 법적으로 자식들 다 균일하게 재산 돌아가는 거고 벌써 이런 이야기를 하니 형은 분명 재산 나누게 되는 순간 부모고 형제고 나몰라 할 것 같다. 그러니 재산 처분은 정말 먼 나중에 일로 미루어달라고요. 실버타운 일도 다시 생각해달라고. 결국 일주일 뒤 시부모님이 결정을 번복하셨어요. 아주버님은 무슨 기대에 차올랐는지 왜 그걸 번복하셨냐고 꼬장은 좀 부렸지만 동생들 눈이 있어 눈치가 보였는지 더 이상 불평하지는 않았고요.
이번 일로 시부모님도 좀 놀라신 것 같고 아주버님한테 실망하신 것도 같고요. 그래도 남편 말 듣고 번복해 주셔서 다행이다 싶어요. 아, 진짜 우리 시댁 다 좋은데 아주버님 때문에 한 번씩 속 시끄러웠네요. 최대한 모르고 살고 싶네요. 그리고 시부모님께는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이 드시면서 벌써부터 무언가를 정리하시려고 생각하셨다는 게 서글프고 속상하더라고요. 아무튼 조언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댓글. 그놈의 장남 행세 지금부터라도 하라고. 앞으로 모든 행사는 아예 공평하게 채씩 나누던가 아니면 더 내라고 대놓고 닭다리라도 해야 합니다. 솔직히 시부모님이 대외적인 좋은 분인지는 몰라도 자식 농사 실패인 것 같네요. 장남이 저렇게 나이 먹도록 사랑 구실, 아비 구실 못하고 사는데도 돈으로 메꿔주면 안 되었죠. 안 된 마음이었으면 얼마 남지 않은 생에서 장남 사람 구실하고 정신 차리게끔 해주고 가는 게 오히려 부모 도리이지요. 저 정도 인성이면 필시 부모 돌아가시면 그 재산 더 달라고 행패 부리다가 부모 재산 한 푼이라도 더 없나 눈 벌게져서 동생들 괴롭히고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 자기 자식한테 들러붙어 괴롭히겠지요. 남편분 속상하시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